가, 어, 얼른 가자니까.
아,
뭐가 맞아 이거? 아, 아, 또 왜 이래?
야, 저 환자 어떡하냐? 어머, 어떡하니?
저 인간 끈질기네.
야, 차돈이가 왜 널 찾냐?
차돈이? 엄마, 저 인간 알아?
야, 어렸을 적에 너 죽고 못 살았는데? 기억 안 나? 너하고 그 남매 될 뻔했던 애.
너 못생긴 뚱보다.
잘멍?
어.
이차돈이 그 잘생긴 멍충이라고?
그러니까 잘생긴 멍충이가 널 왜 찾냐고.
말도 안 돼. 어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이번 사건 우리한테 넘겼으면 하는데.
왜요? 못 믿어오세요?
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야. 이번 사건 정일영 사건과 무관하지 않으니까 차라리 우리가.
결국 못 믿겠다는 거네요?
전지우 검사.
언제까지 선배님한테 기대기 싫어요. 저 혼자 할 수 있다는 거 꼭 보여드릴게요.
그 화장실 좀.
저건 나가야지.
저, 저, 정 검사님이 한 발짝도 떨어지지 말라고 하셔서.
그럼 여기 있든가. 이것은 당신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.
다시 물을게요. 공재인 씨 왜 찾아갔어요? 그 여자가 만년필 갖고 있으니까 그거 없애려고 그 여자 해치려고 한 거 아니에요?
전 알리바이가 있는 사람입니다.
이봐요, 이관수 씨! 검사도 사람이에요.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당신 형량 나도 합리적으로 구형할 자신 없어.
변호사가 오기 전엔 그 어떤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.
아, 저 자식도 알리바이로 물고 늘어지네. 이럴 때 공재인만 있으면 되는데 누가 놓치지만 않았어도. 에이, 참.
그 잘생긴 멍충이가 이차돈이란 말이지? 얼굴이 왜 이래? 그새 요요 현상 오나? 안 돼! 어떻게 뺀 살인데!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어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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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!
이관수가 저한테 변호를 신청했습니다.
이번엔 누가 담당이고? 지세광이가 전지우가?
전지우입니다. 살인죄를 혼자서 뒤집었으면 다행이지만 살인교사로 어르신을 물고 늘어지면.
그랄 끼면 와 니한테 변호를 부탁했겠노? 전지우가 문제가 아니다. 지세광이 그놈아가 입에 문 고기를 놓겠나? 어떻게든 삼키려 들 기다.
일단 제가 만나보겠습니다.
그 전에.